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Supply Management Pro를 운영하고 있는 박상현입니다. 이 영상은 Excel VBA하고 생성형 인공지능을 연결하는 Open API 호출과 응답을 통해서 업무 자동화를 확장하는 것에 대한 내용이고요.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된 배경에는 STEP 온라인 평생교육원에서 2025년에 개발하게 된 실무에 바로 쓰는 프롬프트 설계 및 전략 과정의 개념으로 소개된 내용의 실제 사례를 소개하기 위해서 만든 영상입니다. 실무에 바로 쓰는 프롬프트 설계 및 전략은 16개 차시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8차시, 9차시, 10차시에 엑셀과 파이썬, R과 프롬프트를 연계하는 내용이 있는데요. 그 중에 Excel VBA라든지 웹스크래핑, API, 그리고 웹페이지에 대한 소개, 그리고 Open API, text mining, 최종적으로는 업무 자동화를 구현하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들어있는 사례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먼저 실행 과정부터 설명을 드리면, 실행 과정은 크게 한 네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웹에서 제가 필요한 정보를 찾아오는데, 그 찾아올 때 그 웹페이지에 표시된 여러 정보들이 다 제가 필요한 정보가 아닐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목과 상세 주소, 이 상세 주소는 상세 내용이 있는 주소를 가리키는 거죠. 이 두 가지만 일단은 다 불러오게 됩니다. 다 불러온 다음에 제목을 보면, 이게 이제 제가 오랫동안 일을 하다 보니까 제목만 봐도 이거는 조금 더 봐야 되는 내용인지 알 수가 있거든요. 뭐 다 맞는 건 아니지만 대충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제목과 관련된 상세 내용은 이제 한 번 더 불러오는 거죠. 주소를 통해서. 그 두 번째 과정이 바로 선택적 웹스크래핑입니다. 그렇게 불러온 내용이 아무래도 좀 많겠죠. 많으면 그 많은 내용이 어쨌든 엑셀에 표시가 되거든요. 한 셀에. 그러면 이제부터 시작인 겁니다.
여기까지는 원래 Excel VBA를 통해서 만들어져 있는 자동화 코드였습니다. 여기에 이제 조금 더 보태봤어요. 어떻게 보탰냐면, 제가 관심이 있는 상세 내용을 셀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엑셀은 액티브 워크시트가 있고 액티브 셀이 있습니다. 그럼 제가 선택한 그 셀에 대해서 Excel VBA로 생성형 인공지능을 Open API를 통해서 부르는 겁니다. 먼저 실행을 시키면 제가 알고 싶은 셀의 내용을 선택을 하고 실행을 시키면 제일 먼저 프롬프트 입력창을 뜨게 만들었어요. 프롬프트 입력창에 디폴트 값은 있어요. 매번 쓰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 그걸 이제 바꾸려면 이제 지우고 바꾸시면 돼요. 바꾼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프롬프트는 입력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전에 선택한 셀의 내용과 프롬프트를 합쳐가지고 Open API를 통해 생성형 인공지능한테 내용을 보내는 겁니다. 보내고 나면 좀 기다려야 됩니다. 실제로 웹페이지에서 생성형 인공지능을 이렇게 입력을 해보면 생성형 인공지능의 답변이 약간씩 시간이 꽤 걸리죠. 그러니까 그 부분을 감안해서 기다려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이제 기다리면 생성형 인공지능이 그에 대한 프롬프트와 내용에 대한 답변을 주거든요. 그럼 그거를 받아서 다시 팝업 창으로 생성형 인공지능의 답변을 보여주는 형태. 이렇게 기능을 조금 더 확장해 봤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웹스크래핑 1차, 웹스크래핑 2차로 선택된 상세 내용이 불러져 오고 그 선택된 상세 내용에 적당한 프롬프트, 내가 알고자 하는 어떤 내용을 프롬프트로 넣고 생성형 인공지능을 호출하면 생성형 인공지능이 그에 대한 답변을 주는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팝업 창을 이용한 거는 이제 엑셀에 원래 저장되어 있는 셀 안에 내용을 건드리고 싶지 않았어요. 그건 또 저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팝업 창으로 생성형 인공지능을 부르고 생성형 인공지능의 결과를 보여주는 형태로 만들어 봤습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의 응답은 이제 클립보드 복사를 통해서 다시 사용할 수 있게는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까지 실행되는 과정의 전체적인 흐름이고요. 그 다음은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Excel VBA 안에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Excel VBA 안에 구현된 것을 크게 보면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쓰는 입력창하고요, 출력창에 대한 설계를 해야 되거든요. 이게 크기가 얼마고 그 안에서 어떻게 코드가 실행되고 라는 거는 이제 입력창도 하나 있고 출력창도 하나 있으니까 그 두 개의 창을 구성하는 내용을 Excel VBA 그 코드 창에서 구현을 했고요. 그리고 선택된 그 셀의 내용을 받아가지고 프롬프트와 함께 보내고, 다시 생성형 인공지능한테서 뭔가를 받아가지고 표시하는 그 코드도 필요한 거잖아요. 그 코드도 이제 구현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구현을 하는 형태가 Excel VBA Pro 그 코드 창에서 구현하는 내용이고요. 어렵죠, 약간. 근데 이게 생각보다 구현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이게 구조를 이해하는 게 어렵거든요. 요렇게까지 이해했다면 프롬프트는 어떻게 짜냐? 프롬프트는 일단은 그 이전에 자동화 돼 있는 거를 설명을 해줬어요. 아, 이중 구조로 돼 있고 제목과 상세 주소를 불러오는 과정이 있고 내가 보고 싶은 내용을 상세 주소를 통해서 다시 불러오는 과정으로 지금 구현돼 있다라고 알려줘요. 그리고 나는 추가적으로 뭘 하고 싶은데 뭘 하고 싶냐 하면 Excel VBA 코드로 만들고 싶고 엑셀에서 현재 선택된 워크시트와 셀의 내용에 대해서 프롬프트 입력은 팝업 창으로 보여주고 초기 값은 어떤 어떤 거를 넣어달라. 그런 다음에 입력된 프롬프트와 셀의 내용을 합쳐 가지고 Open API로 생성형 인공지능을 호출하고 생성형 인공지능의 응답이 오면 그거를 다시 출력 팝업 창으로 표시하는 Excel VBA 코드를 만들어 주세요라고 하는 정도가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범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필요한 지식이 있긴 있어요. 생자 모르는데 Excel VBA를 짤 수 있냐? 그럴 수는 없거든요. 근데 Excel VBA를 혼자서 짤 수 있을 만큼의 능력에 그까지 갈 필요는 없는 거죠. 그냥 Excel VBA 코드를, 그러니까 Visual Basic 코드를 읽을 수 있을 정도면 되면 됩니다. 그래서 Excel VBA 코드를 읽고 약간 고칠 수 있는 능력과 Open API 그 양식이 있거든요. 이게 생성형 인공지능마다 다 틀려요. 물론 엄청나게 틀린 건 아니지만 그 호출하고 받는 그 구조가 생성형 인공지능마다 약간씩 다 틀립니다. 그 형식은 생성형 인공지능 설명서 보면 이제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또 그 샘플 코드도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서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 다음에 Open API로 생성형 인공지능에 접근하는 코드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게 아무나 와서 물어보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생성형 인공지능한테 물어볼 때 그 허락된 코드를 개인마다 받게 됩니다. 그럼 그걸 받아서 코드 안에 넣게 돼요. 그리고 아까 전에 잠깐 설명드렸는데 이렇게 생성형 인공지능한테 뭔가를 요구하게 되면 시간이 약간 걸립니다. 그 시간이 약간 걸리는 거를 처리해 줄 수 있는 코드가 안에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셀 안에, 우리가 선택된 셀 안에 줄바꿈 문자가 되게 많습니다. 이 줄바꿈 문자를 어떻게 처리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지식은 필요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 그냥 프롬프트를 가지고서 생성형 인공지능이 뭔가를 거의 대부분 처리해 주긴 해요. 하지만 그거를 명령하는 사람도 이해하고 있는 지식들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는 것, 이 정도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